현대캐피탈입니다. 일 번 자리 센터 김재휘, 이 번 세터 이승원, 삼 번 문성민, 사 번 센터 신영석, 오 번 라이트 크리스티안 파다르, 육 번 레프트 전광인, 제일 리베로 여우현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서 신진식 감독의 삼성화재 블루팡스, 일 번 자리에 레프트 송희채, 이 번 라이트 박철우, 삼 번 센터 박상하, 사 번 레프트 타이스 더 호스트, 오 번 세터 김형진, 육 번 센터 지태환, 제일 리베로 김강녕입니다.
아, 좋은 경기 했고 팬들의 사랑도 많이 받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군요. 이제 일 세트로 출발합니다. 타이스. 하지만 네트 맞고 아웃됐습니다. 타이스의 공격 범실. 서브로 이십삼 득점. 이승원 뒤로 올립니다. 라이트 백 어택 파다르 블로킹! 박상하! 삼 대 삼 동점. 박상하의 서브. 전광인이 받았고 이승원의 백토스. 문성민 블로킹! 김형진. 아, 그나마 블로킹 높이가 낮은 김형진 쪽을 택했는데요. 전광인 깎았습니다. 이승원 퀵 오픈 블록아웃됩니다. 전광인 뒤로 박철우 뭘 던집니다. 연결이 됐어요. 이 볼을 연타로 처리합니다. 잡아냅니다. 점토스 왼쪽 타이스 뚫고 들어갑니다. 타이스의 득점.
어, 오늘 클래식, 클래식 매치고 관중들도 많이 오셨는데,
네. 지난 경기를 통해서 대한민국 프로배구 역사상 최초의 삼백 서브에이스의 주인공 문성민이 이제 시동을 겁니다. 김형진 백어택 타이스. 이제는 십육 대 십오. 천안 유관순 체육관 하면 정말 아, 배구 열기가 가장 뜨거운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서브에이스 김형진.
아, 아, 김형진 선수 참 영리한 서브를 넣었습니다.
예, 김형진 빠르게 속공 연결이 됐어요. 넘기는 함형진. 찬스볼 삼성화재. 김형진 왼쪽 퀵 오픈 디그 성공. 그리고 이승원 반격으로 갑니다. 문성민 뚫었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한 점 차. 이십일 대 십구 두 점 차. 박철우의 서브. 문성민 길었습니다. 다이렉트 타이스. 아, 이 점수는 현대캐피탈에겐 좀 아픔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서브에이스 박철우 쐐기를 박습니다.
오, 좋습니다, 지금.
무조건 강한 서브가 예상됩니다. 강하게, 하지만 길었군요. 일 세트의 최종 스코어는 이십오 대 이십일. 삼성화재가 현대캐피탈의 추격을 뿌리친 채 일 세트를 따냈습니다. 현대캐피탈보다는 삼성화재 속공 점유율이 많이 떨어진 내용이었으나 일 세트는 또 달랐습니다. 이 세트 출발. 퀵 오픈 블로킹 커버. 김형진 왼쪽으로 갑니다. 타이스 터치아웃. 삼 대 삼 동점. 타이스 김형진 빠르게 속공 뚫었습니다. 지태환.
전광인의 서브입니다. 서브에이스 전광인! 지태환 높게 뿌려줍니다. 박철우 연타 다시 어택 커버. 이번엔 박철우의 오픈 블로킹! 김재휘 오버핸드 패스. 김형진 왼쪽으로 갑니다. 타이스 직선! 어, 지금 타점 엄청나네요.
아, 지금, 예, 지금은 뭐 타점 좋았습니다만은, 어, 김형진 세터 토스가 참 좋았습니다.
예, 높게 줍니다. 때릴 수 없습니다. 찬스볼 현대. 함형진, 이승원, 속공! 김재휘! 역시 앞서 문성민의 날카로운 서브를 확인했었고 이번엔 파다르, 김강녕, 김형진 왼쪽으로 줍니다. 오픈 스파이크 블로크아웃! 송희채! 점수는 한 점 차. 서브 득점까지 김형진! 오늘 서브로 이 득점째! 서브 서브 에이스 전광인! 김강녕, 김형진, 퀵 오픈 블로킹! 오늘 경기 세 번째 블로킹을 따내고 있는 현대캐피탈. 예, 짧은 서브 김형진, 높은 타점 블로킹! 잡았습니다. 김강녕, 김형진 왼쪽, 다시 타이스 꽂힙니다. 이승원 마무리 되나요? 전광인 블로킹! 이십삼 대 이십사! 지태환!
아, 지금 제일 불안한 게 타이스 서브입니다.
그렇죠.
<laughs>
점수는 한 점 차. 서브 범실.
아, 그렇다니까요.
예.
<laughs>
결국 서브 범실로 이 세트가 마무리됐습니다. 현대캐피탈이 이 세트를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따내면서 이제는 세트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승부는 삼 세트로 갑니다. single 핸드 토스 높이가 낮았습니다. 공격 범실. 김강녕, 김형진 왼쪽 줍니다. 타이스 디그 성공. 어려운 수비를 보여주는 전광인, 그리고 함형진 이 볼을 넘깁니다. 점프 토스 시간차 터치아웃 타이스. 이승원 백시로 갑니다. 블로킹 박상하. 박상하의 역전 블로킹. 파다르 그리고 이 볼을 후에서 때립니다. 블로킹 직접 어택 커버 이후에 라이트 백 어택 파다르 꽂혔습니다. 김형진 왼쪽 갑니다. 타이스 높은 타점으로 바로 내리꽂힙니다. 구 대 팔 타이스의 서브 이번에 정확했습니다. 문성민 왼쪽으로 갑니다. 파다르 라인 안쪽 이번에 맞췄습니다. 김형진 뒤로 백어택 어택 커버 준비 올라갑니다. 김형진 타이스의 공격 블로킹.
여우현, 이원중, 백에 신영석 잡았어요. 순간적인 투 모션 강타로 갑니다. 블로킹 커버, 셋업, 백어택 타이스. 파다르의 서브, 강한 서브가 이어졌고 다이렉트 킬 전광인, 그리고 파다르의 서브는 계속됩니다. 리플레이 십칠 대 십오 다시 갑니다. 김영진 시간차 블로킹 잡았습니다.
저건 아니죠. 저건 아니죠.
어, 타이스의 이번 시즌 백 퍼센트 성공률의 시간차가 여기에서 깨집니다. 김형진 왼쪽으로 줍니다. 타이스 디그 성공. 이원중의 기가 막힌 디그에 이어서 파다르의 푸시 터치아웃 파다르. 십육 대 십구. 서브 에이스 파다르. 이번엔 타이스의 서브 에이스. 서브 에이스로 갑니다. 문성민 어렵게 리시브 성공. 다이렉트 킬 박철우. 이원중 퀵 오픈 직선 연타. 하지만 다음 플레이 타이스가 올렸고 박철우 블로킹 스카이워커스 세트포인트 맞추는군요. 전광인, 이원중 라이트 백 어택 파다르 블로크아웃. 삼 세트를 따내는 현대캐피탈. 최종 스코어는 이십오 대 이십삼. 이제는 세트 스코어 이 대 일로 현대캐피탈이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육 번에서 출발하는 타이스였고, 예, 사 세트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지금 이거는 원 상태입니다.
여우현 왼쪽으로 갑니다. 문성민 받쳐주는 타이스. 김영진 왼쪽 푸시로 처리. 공을 던졌던 전광인 열어줍니다. 문성민의 연타 백계중 김영진 가운데 후위 타이스 라인 안쪽입니다. 타이스. 이승원 백의 신영석. 지금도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더듬다가 올라갑니다. 먼 거리 후위 박철우 블로킹 어택 커버 이후에 김영진 왼쪽밖에 없습니다. 타이스 세 명의 블로커를 뚫었습니다. 타이스 오버핸드 패스 김영진 파이프 어택 꽂힙니다. 타이스 십이 대 팔 넉점차. 이승원 파다르 터치아웃. 송희채 서브. 이승원 돌아 들어옵니다. 퀵 오픈 블로킹 커버 이후에 백계중 뒤로 타이스 폭주하는 타이스 돌호스트. 이시우 김강녕 흔들립니다. 서브 에이스 이시우 타임. 서브 에이스 김영진.
오.
자, 오늘 서브 에이스만 세 개째예요. 이원중 라이트 백 어택 파다르 달려갑니다. 타이스가 걷어올렸고 높게 띄워주는 지태환. 박철우 블로킹 신영석 오버핸드로 바꿨습니다. 김영진 시간차 꽂힙니다. 송희채.
강한 서브 흔들린 뒤에 타이스가 올렸습니다. 박철우 꽂힙니다. 드디어 돌리고 있는 박철우. 파다르 강한 서브. 김영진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이십일 대 이십사. 크리스티안 파다르 서브 파다르.
그래가 네 명 체제로 해준 것도 괜찮거든요.
예, 포효하는 파다르입니다. 김영진 왼쪽으로 타이스 블로킹 동점 블로킹 승부는 원점으로 스카이워커스.
낮아요, 낮아요.
계속해서 파다르의 서브, 서비스 크리스티안 파다르. 그리고 스카이워커스 김강녕, 김영진 선택은 속공 블록아웃 됩니다. 지태환의 득점. 박주영이 받아냅니다. 라이트 백 어택 파다르 득점으로 다시 매치포인트. 버텨내는 김강녕, 김영진 높은 타점, 오! 왔어요. 그리고 선택은 파다르. 경기를 끝내는 팀 스카이워커스. 믿을 수 없는 경기. 오, 이렇게 경기를 뒤집는 현대캐피탈 스카이워커스입니다.